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성입니다. 오늘은 며칠인지 모르겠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성입니다. 오늘은 9월 26일입니다. 그런데 왜 제가 출근 안 하고 대바람 아침부터 여기에 있느냐? 저번에 당직을 서고 제가 집을 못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오늘 휴무로 특별하게 주셨는데 이게 낫죠. 그래서 오늘은 조금은 여유 있고 기분 좋은 아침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운동을 하고 이제 볼일을 보고 저녁에 줄다리기 훈련을 갈 건데요. 내일 모레 이제 군대 지평선 축제가 있기 때문에 좀 정신 바짝 차리고 해야 하는 마지막 훈련입니다. 어찌됐든 저는 지금 운동을 시작할 거예요. 오늘 운동은 내가 정말 하기 싫은 하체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2019년 9월 26일 9시 31분. 아, 무섭다.
아, 무서워. 하루에 2리터 먹기, 물 먹기 하려고 산 거예요. 절대로 운동 때문에 산 것이 아닙니다. 너무 커가지고 잘 못하고 있네요. 이거 너무 2.5리터. 하루에 이거 하나 먹으면은 우리 태계 무슨 기준이 있대. 2리터를 평균 마셔야 된다고 합니다. BCA. 아무튼 사람이 하루에 2리터 물을 먹어야 한대요. 그럼 생기가 도나 봐요. 지금 제가 6세트 했어요. 6세트. 웜업이랑 다 해가지고 지금 이제 <laughs> 4세트가 남았는데, 막 현타 와요 지금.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래도 중량을 줄이더라도 4세트 줄이고 마무리 할게요. 힘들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요. 핑계를 대자면 핑계 많죠. 하체 운동을 해본 적이 없어요, 제가 살면서. 상체를 많이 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 모양입니다. 좀 <laughs> 머리도 양씨. 일부러 머리 안 감고 왁스 하고 왔는데 이건 TMI죠? 눈썹이랑 다듬었는데 줄다리기 동생이 해줬어요. 괜찮죠? 예? 늙었다. 많이 늙었다.
어찌됐든 저는 4세트 마저 채우고 갈게요. 이렇게 수건을 해주는 이유는 뭐냐? 제 허리가 너무 얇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비유를 하자면 이걸 살이죠. 요만한 부피 살이 없기 때문에 저는 살로 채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왜 채워주냐? 이 가동 범위가 짧아서 더 꽉 하고 싶어가지고. 재수없죠? <laughs> 어쩌라고. 그러면 여덟 번째 한번 가도록 할게요. 여덟 번째. 많이 쉬었으니까 중량 안 내리고 안경 벗어야겠다. 대신 여러분들을 보고 해볼게요, 한번. 아, 안 돼! 오늘의 운동을 스쿼트 19곱씩을 한번 해봤습니다. 10개씩 10세트 한번 해보도록 했는데 처음 해봤어요. 저 운동하면서 처음 해봤습니다. 근데 상당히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19곱씩으로 많이 하게 될 텐데 스쿼트만 처음 1, 2세트는 웜업으로 20개씩, 20개씩, 그리고 마무리 9, 10세트는 또 웜업으로 마무리 세트로 한 중량이 50kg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에 지금 일단은 제게 한 80kg가 <laughs> 지금 적당한 것 같아요. 90kg 해봤는데 10개를 못 하더라고요. 역시 헬린이. 일단은 강한 제 하체를 위해서 열심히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이제 친구들하고 점심 약속 있어가지고 일단 빨리 씻고 준비하고 이따 저녁에 한번 우리 선수들 훈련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하루도 화이팅! 제 구독자분 중에 박정현 씨라고 있는 것 같아요. 박정현이라는 닉네임을 가지신 분이 있는데 정말 <laughs> 봐주셔서 감사합니다.